안녕하십니까, 알라딘캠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중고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타버트 다빈치 사구공 티디 알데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칠 년도 출고이며, 어, 알데 모델과 함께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패키지가 포함된 모델입니다. 타버트 카라반의 특징은 지붕에 insulation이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의 insulation이 들어가 있어서 우박이라든가 강한 비가 내릴 때도 소음을 굉장히 줄여줄 수 있고, 당연히 냉난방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티씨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지만 이천십칠 년도 출고했고 하지만 타버트의 특징, 가구가 아주 튼튼하다는 것, 그래서 가구의 틀어짐이라든가 이런 게 지금 거의 뭐 전혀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아주 좋은 그러한 카라반이 되겠습니다. 레이아웃은 앞에 침대와 여기가 지금 화장실, 그리고 뒤쪽에 디귿자 소파가 있는 가장 전형적인 레이아웃이 되겠습니다. 먼저 커플러부터 보시면 알코 커플러가 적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에이티씨, 타버트는 기본적으로 안전을 생각해서 에이티씨를 기본으로 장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면 적재함이 위치되어 있고, 음, 앞에가 침실입니다. 그래서 침실 쪽에 답답하지 않도록 창문이 위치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이쪽에 침실, 한쪽으로 침실이 치우쳐져 있으니까 또 침실 쪽에 이렇게 창문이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서비스 도어, 전면 저-, 서비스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물건을 여기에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지금 냉장고 벤트, 그 다음에 주방 창문, 소파 쪽 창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익스테리어 패키지에 포함된 타버트 알로이 휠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물주입구 들어가 있고요. 트루마 직수장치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트루마 직수장치는 아쿠아롤에서 물탱크로 물을 옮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녁에 캠핑장에 늦게 도착했다 그러면은 그때는 물을 안 넣고 아쿠아롤 것을 바로 끌었을 수 있도록 저희가 알라딘에서 다 개조까지 해놓은 그러한 제품입니다. 아주 편리하게 팔십 리터 증설을 안 하고도 팔십 리터를 쓰실 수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청수는 팔십 리터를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위쪽에 후방 카메라가 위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디귿자 소파에 아주 큰 창문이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대로등 테일 램프들은 다 이미 검수 다 끝나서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멋진 타버트 후미 쪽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출입구 쪽 측면을 보시면 무버 키 여기가 있고요. 아쉬운 게 여기에 이제 조금 많이 패여가지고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다른 상태들은 뭐 크게 큰 문제가 없고요. 측면을 여러 개 보시면 지금 소파 창문과 그다음 출입구, 화장실 쪽 창문, 카세트 변기 이렇게 지금 위치되어 있고, 위쪽에는 측면 어닝과 그 다음에 삼 미터 어닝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알데, 타버트 알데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이렇게 한전 인입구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카라반 내부 전원을 위한 한전 인입구고요. 이쪽은 알데 전용 전기 인입구. 그래서 알데를 전기로 돌리실 경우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건데, 어차피 캠핑장이나 이런 데서는 알데를 전기로 돌리시기는 뭐하고 할 수가 없고 가스로 쓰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측면 쪽까지 이렇게 쭉 보시고 있으십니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식 출고지만 지금 타버트, 신형 타버트와 비교했을 때 뭐 큰 차이가 없는 그러한 인테리어, 익스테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실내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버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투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 투도어가 있는 경우는 개라던가 아이가 어릴 경우 이렇게 애완견이라던가 아이가 어릴 경우는 이렇게 사용도 하실 수 있도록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타버트의 고급진 문양이라던가 이런 게 고-, 곳곳에 다 타버트 로고가 들어가 있을 정도로 아주 고급진 도어고요. 출입구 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타버트 이렇게 해서 엘이디가 지금 들어오고요. 출입구에 모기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실내에 들어가서 보시면 음, 지그자 소파 이렇게 인테리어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는 모델이라서 이 위쪽에 지금 간접 조명과 소파가 가죽 소파, 그 다음에 이쪽, 위쪽 침대 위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모델입니다. 이쪽에 침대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 침대 옆으로 지금 샤워실과 화장실 겸용 보시면은 커튼이 있고요.
화장실과 이렇게 쓰시면은 화장실은 좀 여유 있게 쓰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화장실도 여유 있게 쓰실 수가 있는 그런 모델이고, 거꾸로는 세면대, 세면대와 위쪽으로는 이게 각종 수납이 될 수 있도록 수납장과 세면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당시는 루프 에어컨이 너무 시끄러워서 컴플레인이 많이 걸려서 가정용 에어컨을 설치를 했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쪽으로는 지금 전면 쪽으로 설치하면 좋겠지만 가정용 에어컨이 이쪽 전면에는 들어가지를 않아서 측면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러한 모델이고요. 사용하실 때는, 여름에 사용하실 때는 이쪽에 서큘 하나 장착하셔가지고 서큘로 이쪽으로 에어컨 바람을 좀 내보내시고 저녁에 주무실 때는 아주 시원하게 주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냉장고, 냉장고가 위치가 돼 있고 주방, 삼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고급진 수전, 수전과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보시면 이렇게 지금 냉장고, 냉장실과 냉동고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 냉동 다 점화 잘 되고 테스트 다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 사용을 그렇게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깨끗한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깨끗하죠? 그리고 반대편, 반대편으로는 옷, 옷장, 두꺼운 외투 등을 걸어 놓을 수 있는 옷장, 그 다음에 알데, 밑에 쪽으로 알데 기계가 설치가 돼 있고, 알데 부동액도 이미 설치 일, 이 년 전에 이 년 정도는 안 됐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알데 부동액도 교체를 했고요. 추가적으로 그때 같이 드렸던, 어, 보충액 들어가 있고, 이쪽 옆으로는 수납장이 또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출입구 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뭐 와인랙이라고 하는데, 와인이라든가 이런 걸 외국에서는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겨서 와인랙이라든가 그 다음에 각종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티비 브라켓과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 같은 경우는 좀 오래돼서 바꾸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이대로 사용하시고 하셔도 되는데, 요즘은 루멘 티비를 많이 보니까 티비보다 중요한 게 이 티비 브라켓, 노부스 꼭 있으면 노부스 브라켓 같은 경우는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이렇게 아무데 이렇게 자유롭게 이쪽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시고, 이쪽에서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 틸팅 다, 틸팅까지 자유롭게 되고, 가장 중요한 게 티비를 원터치로 원터치로 고정을 해서 쓰실 수가 있는 게 가장 장점입니다. 깔끔하게 쉽게 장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러한 겁니다. 그리고 침대 위쪽에 해키창, 그 다음에 소파 쪽에 미디 해키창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출입구 쪽에 알데 컨트롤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쭉 둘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파 쪽과 소파 쪽에 이렇게 조그만 소품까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지금 상부장들, 상부장들 가구들이 지금 전혀 지금 뭐 지금 거라고 해도 될 정도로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으로 이렇게 주방 쪽 수납장, 그 다음에 주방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냉장고와 위아래 수납장, 그 다음에 침실, 침실 쪽에는 이렇게 에어컨 설치가 돼 있고요. 침실 쪽에 슈퍼 매트리스와 그 다음에 타버트의 꽃살, 그리고 이걸 올려보시면 이렇게 밖에서 물건을 짐을 적재할 수 있는 이런 큰 공간이 설치가 돼 있고요. 이 쿠션과 이 쿠션과 타버트의 쿠션과 매트리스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매트리스도 인테리어 패키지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추가적으로 기본도 좋지만 추가적으로 어, 매트리스가 더 업그레이드된 매트리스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 샤워실 겸 화장실 되어 있고요. 세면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옷장, 수납장, 와인랙, 티비, 티비 거치대 이렇게 전체가 설치되어 있는 그러한 레이아웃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붕과 하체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버트 지붕 보시면 위쪽에 제일 뒤쪽으로 지금 미디 해키, 그 다음에 태양광 이백 와트, 그 다음에 사백에 사백짜리 해키창, 화장실 환풍구, 그 다음에 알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지붕 보시면 지붕도 아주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깨끗하죠? 지붕도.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칠 년 출고 타버트 사구공 티디 알데 모델입니다. 이제 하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는 주요 뭐 보실 것이 일단은 샤시의, 샤시의 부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바닥판의 어떤 상태라든가, 이게 아스콘 재질의 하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식의 정도라든가 주요하게 볼 게 이 이쪽에, 이쪽에서 부식이 있나 없나, 그리고 이 샤시, 샤시에 크랙이 있나 없나. 뭐 천팔백 킬로미터짜리 엑슬에서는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어, 천삼백오십 킬로미터짜리 같은 경우는 이 엑슬이 샤시에 크랙이 있는 경우들이 있고, 배선의 상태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기-, 작업되어 있는 실리콘들 이런 데에서 잘 마감이 돼 있는가, 이런 것을 중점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보시면 아웃트리거는 이미 작동 다 테스트 해봤고요. 그래서 그리스도 새로 다 발라놔서 아웃트리거 작동 아주 잘 되고요. 아웃트리거에 알코 피프까지 설치가 돼 있는 거고요. 샤시는 보시다시피 항상 얘기 드린 대로 삼십 년의 내구연한을 가지고 있는 아연도금 샤시의 하판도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한 상태를 지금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점, 샤시 전 중간 가로바, 앞쪽 가로바입니다. 앞쪽 가로바도 크랙이 자주 가는데 크랙 상태 없이 아주 양호하고 깨끗하고요. 바닷가 쪽을 많이 가게 되면은 이런 백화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차주분 고객께서는, 판매자분께서는 거의 뭐 캠핑장에다 장박으로 많이 넣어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식의 정도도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부식이라고 하면 겨우 지금 무버 브라켓 이런 정도의 이천십칠 년식 출고인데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상태죠. 지금 브라켓 같은 경우는 부식이 좀 많이 발생하는 편인데 이게 아연도금이 아니기 때문에 아연도금과 일반 도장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 음, 이런 경우들은 아주 양호한 상태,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훨씬 더 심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가서 지금 엑슬은 자세히 보시면은 보실 때 천팔백 킬로미터 사진으로 나중에 제공해 드릴게요. 천팔백 킬로미터짜리 엑슬, 그 다음에 에이티씨, 에이티씨 작동 유무 아까 확인 다 했고요. 에이티씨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샤시 상태라든가 후미 쪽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체, 샤시, 바닥 이런데 꼼꼼한 실리콘 작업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은 부식의 상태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저희들한테 입고돼서 검수되는 차량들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상태죠. 실질적으로는 조금 이제 오래된 경우, 특히 그 다음에 이제 뭐 영국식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던 이런 쪽, 이쪽에서 부식되는 경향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근데 독일식은 아직 그런 경향은 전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차종 뭐 카라반 브랜드에 불문하고 그런 경향은 나타나지 않고, 전반적으로 다 십 년이 지난 카라반을 보더라도 하체 쪽은 굉장히 양호한 상태들을 다들 유지를 하고 있는 게 독일식 카라반들의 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또 이 제품은 저희가 출고했던 십칠 년도에 저희가 출고했던 제품, 뭐 아직까지 이렇게 클램프 작업들을 저희가 여기서부터 배선들이 지금 배터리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가장 뒤쪽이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인데, 여기서 보시면 이쪽에서 각종 배선들이 다 나갔습니다. 뭐 무버 배선, 카라반 배터리, 카라반 전기, 그 다음에 각종 티씨들 다 나갔는데 아직까지도 클램프들이 다 그대로 있는 상태, 원형을 유지하고 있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작업이 깔끔하게 돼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십칠 년 출고 타버트 다빈치 사구공 티디 하체를 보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타버트 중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